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이천이십오년 팔월 이십칠일 마감된 국내 증시 핫이슈 Top ten 지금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. 십 위는 반도체와 바이오 업종에 대한 긍정적인 전망입니다. 중소형주와 더불어 이 두 업종이 투자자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. 구 위는 지루한 장세의 지속과 관망 심리입니다. 뚜렷한 모멘텀이 없어 업종별 등락이 반복되고 있습니다. 팔 위는 원달러 환율 상승입니다. 외국인 투자자들의 순매도 영향으로 환율이 오르고 있습니다. 칠 위는 미국 증시의 제한적인 영향입니다. 간밤 뉴욕 증시가 소폭 상승했지만 국내 증시에 큰 영향을 주지 못했습니다. 육 위는 트럼프 대통령 관련 이슈입니다. 트럼프 대통령의 연준 이사 해임 시도와 모나미 팬 칭찬이 시장에서 회자되고 있습니다. 오 위는 한미 정상회담 관련 조선업 협력 기대감입니다. 이재명 대통령의 필리핀 조선소 방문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. 사 위는 엔비디아 실적 발표 대기 및 에이아이 거품 논란입니다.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가 에이아이 거품에 대한 판단 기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. 삼 위는 조선업 강세와 이차전지 관련주의 주목입니다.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을 필두로 조선업종이 상승세를 주도하고 있으며 이차전지 관련주 역시 강세를 보였습니다. 이 위는 외국인 순매도 지속과 개인 기관 매수입니다. 외국인 투자자들은 순매도를 이어갔지만 개인과 기관 투자자들이 매수세를 보였습니다. 대망의 일 위는 코스피 소폭 상승 마감, 코스닥 보합입니다. 코스피는 영 점 이오 퍼센트 상승한 삼천백팔십칠 점 이육으로 마감했고 코스닥은 영 점 영일 퍼센트 상승한 팔백일 점 칠이로 마감했습니다. 오늘의 국내 증시 핫이슈 Top ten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.